자, 오늘 여행 배틀 주제는요, 바로 트렌디한 인생 한컷 배틀편이에요.
아, 하늘이 어쩜 저래.
포르투갈이 이게 알게 모르게 많은 분들이 진짜 좋은 곳이라 그러더라고요.
야, 이거 사진 잘 나오겠는데?
아, 그림 아니에요, 그림? 이 세상에 보물이 저기 있을 것 같아요. 와, 광활하네요, 광활해.
와, 진짜 절경입니다.
호주는 파도 파도.
그러네.
진짜. 여러분, 인생 한 컷입니다. 창호 씨, 인생 몇 컷이요?
그러니까 인생, 한 컷.
한 컷이죠?
입을 다물지 못하겠어요. 신비롭지 않습니까, 이거 완전히. 정말 인생 한 컷을 그냥 쫙 날릴 수 있는 그런 곳.
남미의 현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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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마.
야, 이거 진짜.
음식은 확실히 와.
어?
오! 채널 고정하시고 레디 큐.
즐거운 상상 채널 S.